시청자 여러분, 재미있는 미션과 소통해주세요.
그때 뭐 진짜
상속자들 나도 거기 출연했는데, 아이씨, 이민우 봤는데.
뭐 명대사들도 뭐 진짜 동물천지듯이 나오죠. 김탄 어록이라는 아, 말도 있을 정도로 예.
아이씨,
나 너 좋아하냐? 네, 지금부터 나 좋아해.
나도 너도 좋아하냐?
발음을 진심으로 뭐 이런 대사까지.
누누야, 나 봐야지.
기다려 세상의 모든 문턱을
누누야, 아빠 봐야지.
그냥 뭐 그냥 그렇게 기가 막혀.
누누야, 삐졌어? 누누야, 맛있는 거 사줄게.
네, 기가 막혀.
빨리 삐졌어?
우리가 기다려 세상의 모든 문턱을 넘게 해줄게.
누누야.
네 문턱이나 넘어라.
누누야. 누누야. Thank you.
근데 차은성한테 궁금한
누누, 너 보면 볼수록 매력 덩어리다.
나 너 좋아하냐?
나 너 좋아해.
그럼 지금부터 나 좋아해.
그럼 또 나 너 지금부터 좋아해.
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린
싫어한다고? 싫어하면 안 돼.
직진.
나 이제 앞으로 너한테 직진할 거야.
아니 근데 그거잖아. 사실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오글거릴 수 있는 대사지만 실제 본인 성격과는 조금 달라요?
너한테 직진할 거야.
아니면 그 안에 좀 약간의 오글거림이 조금은 있어.
어때요? 어.
어, 오글거리는 말 못하는데요. 잘 못하는 편인데 사실 이제 몰입을 하게 되면 이게 오글거린다라는 생각을 못하게 돼요.
근데요.
음. 이게 왜? 내 마음이 오글거리는 거지만 현실에서는
비 오나?
네.
비, 비 오나 보다 해도.
더 빅쇼 원어 관련 콘텐츠를 검색해 볼게요.
아, 주로 이제 어, 요런 역할들이
시끄러. 진이야, 좀 조용히 좀 있을래?
네.
에휴, 저 진이, 말도 안 되는 진이.
프리실라 관련 콘텐츠를 검색해 볼게요.
진이 저 새끼 왜 저러지?
그런 같더라고요.
혼자서?
그렇죠. 이제 저의 그 마지막 작품이 이제 더킹이라는 작품이었고 사실 그 작품도 어, 의도치 않게 나의 십몇 년의 생활 동안 백마탄 왕자님의 이미지가 생겼으니 음, 백마를 타고 졸업을 하자.
혼자 왜 저러지? 더킹 망하지 않았어?
깔끔하게.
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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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, 개인적으로는 예, 예.
그 졸업 작품이었습니다, 저한테. 어떤 그런, 그런 이미지의 졸업작이라고 생각을 했고. 난 이제 가야 해.
진이야, 닫기에 눌러줘.
네.
파, 진이야, 팝업창 닫아줘. 나는 누누 누누누누누.
아니 어쨌든 이게 이제 어, 이준호 씨 하면 또 대표적인 우리 어, 한류 스타 가운데 한 분이신데 최근에 그 십일 년 연속 전 세계 인기 한국 배우 일 위.
누누야, 시청자들 한 명도 없어. 어떡해.
야, 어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사실 뭐 한 번 하기도 힘든 걸로.